목소리가 크네. 말도 많고.
말도 안 돼.
그렇게 말을 많이 해요.
야, 정신없이. 빨리 빨리. 아, 걱정이네. 아니, 왜 키가 작아졌어요? 그냥 약을 빡시게 해서 아무것도 못 느끼게.
잠이 안 드는 거 아니야? 그래서 눈을 감았는데
혹시 이제 건강검진을 받아야겠다라고 결심하게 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사십 대 중반이 되니까 한 번은 좀 내 몸을 알고 가야 되지 않나 <laughs> 싶어서 제가 하자고 했어요. 저는, 저는 한 이십 년 된 것 같아요.
사십사 년 만에 처음입니다.
아,
한번 점검하고 가자.
결혼 십 주년 특집.
네. 아무래도 여자들은 자궁이나 뭐 난소에도 암이 생길 수 있다고 하고, 또 갑상선부터 유방암부터 뭐 여러 가지 이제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건강검진을 통해서 한번, 어, 그것도 검진을 한번 해보고 싶고, 두렵긴 하죠.
또?
난 전혀 두렵지 않아요.
뭐가 나올지. <laughs>
무서운데.
감사합니다.
뭐가 나올까봐 좀 두렵긴 합니다.
저는 어.
두 분은 혹시 언제부터 지금 금식하신 거세요, 그럼?
그러니까 한 두 시 이후로 이제 금식하는 걸로 되어 있더라고요.
음.
아, 네.
죽! 오늘 흰 죽만 조금 먹었습니다. 어차피 비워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많이 넣기가 좀 부담스러워서요.
맞아요.
그 전날은 흰죽, 흰밥만 먹으라고 돼 있어요.
음.
그걸 우리는 열심히 지켰던 거고.
네. 제가 좀 에프엠이라
검사가 제일 이렇게 궁금하신 게 있을까요?
내시경도 궁금하고요. 혈관 같은, 저는 뇌...
음. 난 심, 심전도?
심전도요?
그 심장이 얼마나 튼튼한지 보고 싶은.
왜? 얼마나
저는 사실 이거 하는 게 얼마나 앞으로 마라톤을 잘 뛸 수 있을까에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네. 뭐가 나올지 너무 두렵습니다.
고생하셨으니까.
<laughs> 사실.
저는 전혀 두렵지 않아요.
이러고 이제 결과 받을 때 제일 떠시더라고요.
아예 안 그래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안 그렇습니다. 저는, 저는 이 건강검진을 우리 시-, 결혼 십 주년, 어, 이게 특집이기 때문에 하는 거고.
네.
나 왜 이렇게 잘 맞지? 아, 또 마시면 또 마실 수 있어요. 아, 이게 마라톤에서 그런가 봐요. 벌써 좋아요.
맞아요. 제일 가벼울 때 몸무게가 되게 적게 나.
아니, 나 벌써 좋습니다, 지금. 큰일 났어. 와.
검사.
잘 받으세요.
네, 네, 잘 받으세요.
저쪽 분은 초음파로 두 분 다 안내를 해주셔서
화이팅. 아무 일 없길.
떨어져.
아, 이따가 <laughs> 효과 되실 거예요.
네, 네. 안 돼, 가지마. 가지마. 처음 봐요. 저, 어, 무서운 거 아니죠? 저, 네, 안 아픈 거.
팔찌를 찍으셔야 대기가 되고요.
아, 제가요?
성함 확인하시고 앉아 계시면 돼요.
네네. 아, 뭐 좀, 야, 너무 좋은데? 아, 들어갈까요?
네. 목소리가 크네. 말도 많고. <laughs>
간이.
많이 아프셨죠?
네.
저희 쭉 가시다 보면
태현 씨 뭐 하고?
지금 초음파하고 계세요.
아.
네. 주머니에 뭐 없으세요?
네?
머리 이쪽으로 오게.
네?
어, 제가 모시고 갈게요.
네.
변호사님, 제가 모시고 갈게요.
야, 정신없이 빨리 빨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번호 한번 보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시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셔서 머리가 사이로 들어가시게 누르시면 되세요.
아, 이렇게 갈까요? 와.
진행이 너무 샥샥 진행되죠.
네, 원활한 진행입니다. 와. 아, 걱정이네. 걱정이야.
어제만 해도 걱정 하나도 안 된다고 하신 거네.
네, 아, 아 걱정되죠. 아, 제가 또.
김태현님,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실게요.
네.
오른쪽
제 몸을 다 스캔하고 왔네요.
네, 완전 다.
아.
어떤 검사가 좀 제일 걱정이 되시는 게 혹시 있으신가요?
저요? 아, 저는 앞으로의 건강을 위해서 한번 체크하는 건 좋은 것 같은데, 뭐 아프면 또 운동 열심히 해서 건강에 나음.
네. 음, 네.
와, 아침부터 손님이 엄청 많네요.
이번에 수협에서 또 기업검진 오셔가지고, 네.
음. 아, 그런 거 같이 하고 해서.
또 지방에서도 많이 오시고, 네.
맞아요. 그러면 너무 좋죠.
네.
시설이 잘 돼 있으니까.
오시는 분들도 깔끔하고 하니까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피검사 이런 것도 있죠.
있어요.
주사 맞는 거.
핏줄 이렇게 탁탁 때려가지고 나오게 하는 거죠.
저 제일 싫어하는 게 주사. 바늘공포증 있어가지고 허리 수술할 때 마취 안 하고 조영술 그날 촬영이 있어서 하고 바로 제주도로 가야 돼서 <laughs> 마취를 하고.
네네. 아, 허리 수술하셨어요? 아, 네. 아, 여성분은 처음에 유방 검사하고, 근데 초음파도 여성분은 검진 항목이 좀 더 많아서 조금 더 오래 걸리시거든요.
제일 처음 뭐 했어요? 아, 여자들은 다 해야죠. 아, 맞아요.
어, 네, 박은영님 이쪽으로 오세요.
아, 네, 네, 네.
초음파는 그냥 누워서 편하게 받으셨어요?
긴장감?
아, 긴장감.
<laughs> 갑자기 손을 멈추시면 거기 뭐가 있나? 뭐 이런 생각 들잖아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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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원장님 검진할 때 제일 떨리실 거예요. 이게 어차피 결과 듣는 거니까.
아, 그치. 결과 가지고. 아, 맞아요.
네,
이십 년 만이라 뭐가 나올지 몰라서.
네. 검진을 해서 좀 빨리 치료받기 위한 이제 목적이 크니까.
어, 맞아요, 맞아요. 태연 씨는 그것도 알고 싶지 않다는 주의시긴 한데 저는 그래도 알아야.
네, 맞아요. 내시경도 무서우셨어요? <laughs>
내시경, 내시경 근데 제가 정신이 네네.
네. 수면으로 하시죠? 어,
우리 내시경 금방 끝나서 사실 그냥 해도 돼 이러는 언니도 있어요.
네. 네.
그냥은 할 자신이 없어요. 태연 씨는 치과 수- 마취도 잘 안 돼요.
아, 화면이랑 똑같이 진짜 금술 엄청 좋으신 것 같아요.
<laughs> 똑같죠.
어, 그쵸?
소지품 하나도 없으시네.
신경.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맞다. 어.
아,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어, 네. 바로 나갑니다.
네, 오늘 몸매장 검사까지 하셨는데 저희 심전도 검사 하실 거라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큰일 났네. 아, 아 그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번에 어디 가서 한번 했었는데 그게 심박 이상이 한번 튀어가지고 다시 보고 싶어서.
네. 아, 괜찮았어요?
근데 오늘 완전 정상 나오네. 네.
휴대폰 여기 두시고요. 팔꿈치 홈에 맞추시고요. 심호흡 크게 세 번 해보시고
제, 제 바지를 보셔야 되나요?
허리 쭉 펴주시고 앞에 정면 보시면 되세요.
어, 그거 아닌데? 아닌가요? 네.
허리, 허리 좀 펴주시고 정면 딱 보시면 돼요.
아, 저 잠시만요. 왜? 아니, 왜 키가 작아졌어요? 왜 키가 작아졌지? 네, 한번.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첫 번째 걸로 하죠. 네. 키는 와, 충격적이야. 키가 일 센티미터가 줄어들었어.
네.
말도 안 돼.
뭐 그렇게 말을 많이 해요?
자기야, 키가 줄어들었어.
키가 줄어서.
키가 제일 충격적인 게 지금까지 검사 중에.
충격적이야 지금. 아, 충격적이야. 제가 원래
버튼을 낮으면 관계없이 눌러주시면 되세요.
피 뽑으러 가는 거 무서운데. 아, 나 피 뽑으러 가는 게 제일 싫은데. 아, 키가 줄었어. 아, 일 센티미터가 줄었잖아. 일 센티미터가. 아. 소변 검사 하실 거라. 아, 소변 검사요? 네. 제가 바늘 공포증이 심해가지고. 키가 줄었어요, 키가.
조만간 다시 키재로 오실 것 같은데요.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왜 그러냐면 수동기가 아니라서 그러나? 왜 저러지? 정확한 것 같지 않아요, 저는.
저거 되게 좋은 장비예요, 엄청.
아, 그래요? 아, 갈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일 센티미터가 줄었어. 너무 충격적이야, 지금.
할 수 있어요, 이거? 네. 잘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 이제 내시경 하나요? 네. 아, 무서워. 잠드는 거죠?
기억 하나도 안 나세요.
아, 그래요? 해보셨어요?
네, 해봤어요.
해보셨어요? 아, 그래요?
주사 맞는 순간 간 것도 아니고 갑자기 저보고 일어나래요.
가요, 이렇게? 아, 그러면은 저는 그 일어날 때까지 모르는 거예요?
네.
자고 일어날 때까지? 네. 와, 되게 신기하다. 레드선이네요. 딱 하고 저는 기억이 그냥 딱 오는 거예요? 네. 와. 와.
금식은 잘하고 오셨고요.
네.
대장약 받으셨던 것도 다 잘 드시고 대장도 마찬가지로 이상 발견 시에 조직검사나 용종절제 시행할 수 있는데요.
네네. 그냥 약을 빡시게 해서 아무것도 못 느끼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혹 잘 깨시는 분들이 계세요.
더 그냥 깨우지 마십시오. 약을 한 세 배 넣어주시면 돼요.
아침에 드시고 오셨죠?
네.
네, 한 번 더 드시고.
딸기맛 이거 잘 먹어요.
네.
저 이거 약은 다 잘 봤습니다.
아, 진짜요?
네.
쭉 드시고요. 오른쪽 휴지통에 버리시면 됩니다.
아까 지나가면서 일 센티미터 줄었다고 막 소리가 들려요. 그러니까 제가 마른 줄 아시는데 말랐어요.
너무 말라
아, 그래요? 살집이 있어요.
어, 네?
확인아.
안녕하세요.
저요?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네.
하시네요.
성함이랑
네.
나 갈게.
어, 다음 날.
자기야.
어, 이따 만나.
자기야.
어, 건강히 만나자 우리.
네. 잠깐 넣어주시면 저희가 봉투에 보관해드릴게요.
너 깨지 못하게 해주세요. 무서워요.
오늘은 이제 내시경 검사하셨으니까 좀 가벼운 식단으로 드셔주세요.
저 얼마나 있었어요? 삼십.
삼, 사십 분? 삼십 분 안 계셨어요?
안 되게 있었어요?
기억 확 안 나셨어요?
아니 근데 기억이 좀 났어요.
네. 어, 나셨어요?
저는.
중간에요?
저는 아니 중간이 아니라 초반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확 가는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쵸.
조금 오래 갔던 것 같은데 바로는 아니고 몸이 확 차가워지던 약간.
아. 네. 어지러우세요?
네, 은근히.
<laughs> 걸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졸린 느낌이에요. 네.
떨어지시니까.
자려고 노력하세요. 이래서 음, 잠이 안 드는 거 아니야? 그래서 눈을 감았는데 바로 잠든 거야.
바로 들죠.
근데 일할 때는 뭐 몸을 신경을 안 써가지고 지금 노동법이 생겼지만 뭐 하루에 몇 시간 촬영 이런 게 없었을 때라 그냥 버티는 어, 팔 개월 동안 이제 촬영하면서 끝나고 나면 꼭 몸이 한번 아프거든요.
스트레스. 끝으로 가시면 돼요.
아니.
음, 잘 잤어?
어, 자긴 뭐래?
아, 네.
앉아. 네, 앉으시고요.
네.
어, 어느 분 먼저 해드릴까요? 태연 씨 먼저 해주세요.
혹시 검진 이제 전반적으로 한번 받으셨는데 받으신 소감이 어떠셨는지?
이렇게 대대적으로 검진은 이십 년 만에 받았고 태연 씨는 사실 생애 처음 검진을 받은 건데 어, 사십 대가 넘어가니까 너무 그 필요성을 느끼긴 했었거든요.
음.
근데 아니 그냥 불안하니까 한 번쯤은 좀 들여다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이번에 해보고 나서 정말 검진은 필요한 거구나. 우리가 우리 몸을 좀 알고 갈 필요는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앞으로는 정기적으로, 어, 하기로 했습니다. 그치?
음. 일단 그 많은 분들이 겁을 많이 먹으시는 것 같은데 겁 먹으실 필요 없고, 그리고 그 대장 내시경 하기 전에 그 마시는 거 있잖아요. 대장 비우는 거. 그 저는 되게 잘 맞았습니다.
네네. 오,
<laughs> 너무 잘
저는
맞아요.
먹는 거예요.
괜찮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약간 코카인 맛 난다고.
그냥 쭉 들이켰거든요. 천천히도 아니고.
저는 일단 그게 저한테는 음료수 같았고,
이온 음료 같았어요.
진짜 약간 이온 음료 맛이 나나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에요? 아, <laughs>
그건 아닌데 너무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겁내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고.
네, 저도 좀 무서웠는데 알약이 있고 물약이 있다고 했는데
아,
음, 물약이 직방입니다.
어, 물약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두 분 다 물약으로 드셨나요?
네. 네.
네네, 물약으로.
저는 그렇게 좀.
일단 오백 밀리리터에 섞어서 마시고 물을 일 리터를 또 마시는 건데요.
음, 음.
괜찮았다.
그리고 남자분들 또 자기네들 다 강한 줄 아는데 안 강해요. 와서 한번 검사를 받아야 되고, 뭐 아픈 것도 나오면 또 빨리빨리 대처할 수 있으니까 그것만큼은 좋은 게 없잖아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어, 요번에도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빨리 대처할 수 있게 돼서 네, 아주 좋게 생각하고, 어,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간편한 거라도 한 번씩 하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게 정말 좋아요. 네.
네.
저희도 미루고 미루다가 한 건데 미루지 마시고 그냥 일 년에 내 생일 때 맞춰서 하겠다.
네. 음.
뭐 이런 이벤트적으로 그렇게 하셔도 좋겠다.
음.
음.
저희는 이제 결혼 십 주년 기념으로 했는데요.
네네.
십일 주년 기념, 십이 주년 기념. <laughs> 네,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매년. 네네.
사십사 년 만에 했는데 너무 오래 걸렸고 도전하셔서 건강 챙기는 거니까 네, 그렇게 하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저희 내년에도 뵙는 건가요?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
네. <laughs>
일 년 뒤에 저는 또 와서 또 이제 초음파도 하고 네, 그래야 될 것
<laughs> 네네. 네.
네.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